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. 신제품 더스페이스 1인용 의자 신제품입니다. 자, 이른바 두 개가 나오고요. 자, 부속품, 가로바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바 한쪽이 구멍이 있습니다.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조립하실 일이 없겠지만 제품을 혹시 택배로 최저가로 받으시면 이 구멍이 디귿자 쪽 나와 있는 면이 자, 이쪽이 됩니다. 이게 반대쪽으로 끼우시면은 볼트 조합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체결합니다. 자, 먼저 디귿자 모양 쪽에 채우시고요. 자, 이렇게 채우시고, 자, 이렇게 걸어줍니다. 자, 걸어주시고요. 부속품을 봉지를 개방을 하면 높이 조립입니다. 이거는 꽉 조이지 마시고 적당하게 일단 다 채워주시고, 의자를 조립을 다 하고 거치하신 후 바닥 지형에 맞게끔 높낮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맞추실 때 풀고 조우기 편하게 완전 힘을 가해서 꽉 조이지 마시고 적당하게 살짝 걸면 됩니다. 자, 이거를 사용해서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먼저 손으로 살짝 살짝 일단 맞춰서 굉장히 잘 돌아가니까 계속 막 돌리시면 됩니다. 여러 개 조립이라면, 조립 양이 많다면, 자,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시면 택배로 받으셔서 간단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저는 작업 도구가 있어서 일단 장비로 마감을 하겠습니다.
일단 조립을 다 하시면은 그전 스페이스는 일자였고 지금은 등받이가 뒤로 살짝 누웠습니다. 최신 제품이고요. 일단 택배로 받으시면 이게 아래 방석입니다. 아래 방석. 예, 보시면은 양면 중 한쪽 턱이 이렇게 나무 턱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바로 이 각진 뒷부분으로 가는 겁니다. 자, 얹어주시고 뒷판은 자, 이 공간이 많은 부분이 아래쪽으로 갑니다. 각도가 꺾인 그 부분에 아까 방석 쪽 홈 있는 부분에 탁 하고 자, 넣어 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뒷부분에 보면 나사 구멍이 3개, 3개. 자, 이렇게 되면 마무리입니다. 굉장히 튼튼하고 앞발 받침대도 있고 등 각도가 뒤로 누워 있어서 옆넓이도 좋습니다. 아주 덩치 크신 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더 스페이스 1인용 의자 설치를 해보았습니다.